이천이십 년 칠월 십구일 큐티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팔 장 십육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오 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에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여호람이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삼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여 자기 위에 왕을 세운 고로 여호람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사일로 갔더니 밤에 일어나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장관들을 치니 이에 백성이 도망하여 각각 그들의 장막들로 돌아갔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유다의 수하에서 배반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 립나도 배반하였더라. 여호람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북이스라엘의 이야기가 전개되는 중에 잠시 남유다의 이야기가 끼어듭니다. 잠시 끼어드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와의 관계, 그리고 남유다가 어떻게 점점 쇠약해져 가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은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에서 이야기가 끝나는데요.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열왕기상의 끝부분과 연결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은 아합의 아들 요람이었고, 요람이 왕이 된 지 오 년에 남유다의 왕도 바뀝니다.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죠. 그런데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십육 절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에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죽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된 것이 아닙니다. 여호사밧은 살아있을 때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주죠.
우리가 알기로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께 신실한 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역대하 십칠 장에는 여호사밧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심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보통은 아버지가 하나님께 신실하면 아들도 따르게 마련인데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은 아버지와 같지 않았습니다. 여호람에 대해 성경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십팔 절입니다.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그는 어떻게 아버지 여호사밧의 뒤를 따르지 않고 극악한 북이스라엘의 아합의 뒤를 따랐을까요? 이유는 그 다음에 나옵니다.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예, 여호람이 아버지 여호사밧의 길을 따르지 않은 이유는 그의 아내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아내는 바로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었죠. 아합도 처음에는 꽤 괜찮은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점차 그의 아내 이세벨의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세벨은 페니키아 왕 엣바알의 딸로서 철저한 바알 숭배자였죠. 이 이세벨의 영향으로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게 됩니다. 아합이 이세벨의 영향을 받은 것처럼 유다왕 여호람도 그의 아내의 영향을 받아 우상숭배의 길로 들어선 것입니다. 솔로몬도 강대국과의 평화로운 관계를 위하여 결혼 정책을 썼는데요. 그것이 결국 이스라엘의 분열을 가져왔고 우상숭배가 만연되게 되는 계기를 촉발했습니다. 여호사밧도 비슷합니다. 결혼 정책을 통해서 북이스라엘과 화평한 관계를 맺으려고 했죠. 여호사밧의 치적을 이야기하는 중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언뜻 보면 좋은 말 같습니다. 그러나 좀 불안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호사밧이 화평한 그 이스라엘 왕이 바로 아합이었기 때문이었죠. 그 화평을 위해 아합의 딸과 자기 아들을 결혼까지 시켰으니 불안이 느껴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 불안은 결국 현실이 됩니다. 아합의 딸을 아내로 맞은 여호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길을 가고 말죠.
그가 악한 길을 가게 된 결과에 대해 성경은 어떻게 쓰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주변국들의 이탈입니다. 그의 아버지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길로 행했을 때 주변국들은 그에게 조공을 바쳤습니다. 블레셋의 왕들이 그에게 조공을 바쳤고 아라비아의 사람들도 숫양 칠천칠백 마리와 숫염소 칠천칠백 마리를 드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돔에도 유다의 총독을 파견해서 다스리게 했죠. 그러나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길을 떠난 결과가 어떻습니까? 에돔이 유다를 배반하고 스스로 왕을 세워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립나도 배반하였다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립나는 바로 블레셋의 한 성읍이죠. 에돔도 블레셋도 유다로부터 이탈하여 다윗과 솔로몬 때 누렸던 영화는 점점 쇠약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쩌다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아무 의미 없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유다의 쇠약은 바로 왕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참 이상합니다. 여호사밧은 더 강성한 나라를 만들려고 아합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결혼까지 시키면서 말이죠. 그러나 결과는 어떻습니까? 과연 그 번영이 끝까지 이어졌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수단으로 이루어진 번영은 반짝할 수는 있겠지만 깊은 죄의 수렁으로 인도합니다. 사실 죄는 단독으로 짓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관계로 엮여져서 어쩔 수 없이 짓는 경우가 많죠. 아담이 하와의 선악과를 거절할 수 없었던 이유도 그런 것 아닐까요? 관계죠. 그래서 관계를 잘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먼저입니다. 그런 관계 속에서도 단호하면 된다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관계를 맺으면 단호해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나도 모르게 죄의 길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지금 우리의 삶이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하는 것을 느낀다면 혹시 잘못된 관계 때문은 아닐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주님, 짧지만 매우 임팩트 있는 이 말씀이 마음에 남습니다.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여호사밧은 왜 자기 아들을 아합의 딸과 결혼을 시켰을까요? 좋게 좋게 생각했겠지만 가지 말아야 할 길이었습니다. 저도 불안을 가슴에 지닌 채 행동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그냥 잘 되겠지 하고 안일하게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늘 묻고 신중하게 결정하게 하시고 혹 지금 미래의 불안에 싹을 키우고 있는 것이 있다면 뽑아내게 하시고 사람과의 화평한 관계보다 주님과의 화평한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